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할 수가 있는 토지 물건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 이 토지 물건을 소개해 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토지 투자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도 같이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물건에 대한 정보를 같이 보시면은 해당 사건 같은 경우는 공매로 나온 사건인데요. 아, 그 공매 관리번호는 이공이이 다시 공삼삼오공 다시 공공삼 번 사건입니다. 아, 소재지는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군촌리 일대에 소재하고 있는 그런 토지고요. 세부 용도는 임야, 토지 면적은 이천백육십 평 정도, 어, 규모가 작지 않아요. 어, 그런데 최초의 감정평가 금액은 얼마에 나와 있느냐? 아, 바로 육백만 원도 채 안 되는 오백구십이만 팔천 원에 나와 있다는 거죠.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할 수가 있는 그런 땅이 나왔는데 재산에 대한 종류를 보니까 압류재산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세금을 체납한 사람의 재산이 공매 물건에 나왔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까지 공매 입찰을 진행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아직 시간에 여유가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면서 그 위치를 한번 같이 보니까 완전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땅처럼 보이죠? 어, 도로 같은 건 없는 땅으로 보입니다. 맹지처럼 보이는데요. 저 멀리 군촌항이라고 하는 항구가 눈에 보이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바닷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접근성이 그렇게 가깝진 않은 그런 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밑으로 한번 내려와 보니까 초곡항이 위치하고 있고 너무나도 유명한 장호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노클링의 명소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장호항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강원도 삼척에 소재하고 있는 땅인 건 맞지만 그 바닷가하고의 접근성은 좀 떨어져 보이고요. 완전 산 중턱에 나와 있는 땅이다 보니까 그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땅이 나온 건지 그 사진 한번 같이 보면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한번 보면서 같이 검토를 한번 해보니까요. 어, 말 그대로 산이 나왔죠? 그렇죠? 나무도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는 그런 땅처럼 보이고요. 아까 전에 지도상 봤을 때 도로가 없는 땅인 것처럼 보였었는데 보니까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네요. 음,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다 보니까 야, 저 도로를 활용해서 건축 허가가 나올 수가 있는 땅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판단했을 때 저 도로 같은 경우는 그 건축법상 도로가 아닌 그냥 임로일 걸로 판단이 됩니다. 말 그대로 이 산림을 관리하기 위한 도로지 건축법상 도로는 아니기 때문에 저 도로를 활용해서 건축 허가를 내기에는 쉬워 보이지가 않는 땅입니다. 그러면 해당 땅 같은 경우는 실제로 개발이 가능한 땅인지 아닌 땅인지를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려고 하면은 토지 이용 계획안이라는 걸 떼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그 토지 이용 계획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토지 이용 계획원을 같이 한번 봐보시니까 소재지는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군촌리에 있는 산이 나왔다. 아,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어, 면적 같은 경우는 칠천백사십일 제곱미터가 되다 보니까 약 한 이천백육십 평 정도 되는 땅이다. 근데 개발 공시지가를 보니까요, 제곱미터당 얼마로 나와 있냐면은 사백사십사 원이다. 어, 굉장히 저렴한 땅이 나왔다라는 거죠. 어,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이 공시지가를 연도별로 한번 봐보니까 이 공시지가는 꾸준히 올라줬다라는 거죠. 한 십 년 정도 전인 이천십이 년 일월 기준 한번 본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이백사십사 원이었는데 지금은 사백사십사 원까지 올라있다 보니까 이 물가가 상승하는 만큼 이 공시지가도 꾸준히 올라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해당 땅의 용도 지역을 같이 한번 봐보니까 농림지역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라고 들어갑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라고 하는 거는 저 땅에다가 축사를 지으면 안 된다라는 건데 저 땅에다 축사를 지을 사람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은 해당 땅 같은 경우는 임업용 산지로 들어가면서 보전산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임야를 투자하려고 하실 때는 준보전산지라는 게 있고 보전산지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투자 가치가 있는 임야라고 하면은 준보전산지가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준보전산지 같은 경우는 개발이 가능한 임야이기 때문에 어, 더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보전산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개발 허가가 안 나오는 땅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 보전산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임업용 산지라는 게 있고 또 하나가 공인용 산지라는 게 있는데, 그나마 임업용 산지 같은 경우는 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공인용 산지로 들어가는 땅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임야를 투자하실 때는 굉장히 조심해서 접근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농지 같은 경우는 절대농지라는 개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농사 외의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는 땅을 절대농지라고 하는데요. 어, 이 임야에서도 절대산지라는 개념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땅이 바로 보전산지로 들어가면서 공인용 산지로 들어가는 땅. 어, 그런 땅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개발이 안 되는 그런 땅이다 보니 어, 그런 땅을 투자하실 때는 굉장히 조심해서 투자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요즘에 그 기획부동산에서 그런 공인용 산지를 갖다가 개발이 진행되는 인근 지역이라고 많이 팔아먹더라고요. 어, 그런 땅을 투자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팔 수 없는 그런 땅을 취득하시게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땅 같은 경우는 임업용 산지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나마 좀 할 수 있는 행위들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나무를 심는다던가 뭐 가꾸는 행위 정도는 할 수가 있다. 아, 또한 이 농림어업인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임업용 산지에서 할 수 있는 행위들이 조금 더 많아집니다.
어, 그 부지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미만이라고 하면은 주택도 지을 수가 있는데, 해당 땅 같은 경우는 그 부지 면적이 이천 평이 넘는 그런 땅이다 보니까 그 부분도 좀 쉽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런 임야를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뭐가 있냐면은 경사도라는 게 있습니다. 너무 경사도가 가파른 땅이라고 하면은 그 건축 허가 자체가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건데요. 물론 각 지자체마다 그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경사도가 이십 도 이상 된다라고 하면은 어, 그런 땅들 같은 경우는 아예 허가 자체가 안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땅 같은 경우 그 경사도가 몇 도 정도 되는가? 내가 땅 투자를 많이 안 해본 사람이라고 하면은 현장에 가서 확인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경사도를 확인하기가 좀 쉽지가 않겠죠. 물론 이 땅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딱 현장 가서 육안으로만 딱 보셔도 어, 이 경사도 한 몇 도 정도 되겠다라고 바로 판단하시더라고요. 근데 땅 투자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가서 육안으로만 확인해 봤을 때는 사실적으로 그 경사도를 확인하기가 좀 쉽지가 않다. 또 땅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떤 말을 하냐면은 그 임야 같은 경우는 겨울에 가서 봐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여름 같은 경우는 수풀이 우거져 있다 보니까 그 경사도를 제대로 확인할 수가 없는데, 겨울에 가서 본다라고 하면은 그 경사도를 확인하기가 용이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땅 투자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경사도를 확인하기가 좀 쉽지가 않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 경사도를 확인할 수가 있는 좋은 사이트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업정보 다드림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산림청에서 운영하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해당 물건의 주소지를 입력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경사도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아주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그 임업정보 다드림 사이트에 들어가서 해당 물건의 주소지를 입력해 보면은 그 경사도가 얼마로 나오냐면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기준을 본다라고 하면은 해당 땅 같은 경우는 험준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해당 땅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건축 허가는 나올 수가 없는 땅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우리가 생각했을 땐 경사도가 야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면 그렇게 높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막상 현장에 나가서 봐보시면 그 경사가 엄청 높을 겁니다. 그만큼 육안으로 확인하는 경사도와 실제 경사도는 차이가 많으니 여러분들 이 사이트를 갖다가 많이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해당 땅 같은 경우는 임업용 산지로 들어가는 땅이고, 그 다음에 경사도도 워낙 높고 지적도상 맹지로 들어가는 그런 땅이다 보니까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바라보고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 않는 물건으로 보이고요. 이 임업용 산지를 갖다가 활용 가능하신 분들이 낙찰 받으시면 좀 더 좋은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바로 뭐냐면은 어, 해당 땅을 갖다가 전자지적도를 보게 되면은 해당 땅 바로 인근으로 이렇게 영덕 삼척간 고속도로 개발 사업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 고속도로 개발 사업에 대한 영향권으로 들어가는 땅인지 아닌지 어, 그 부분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고속도로 개발 사업 영향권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보상도 어느 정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할 수가 있는 그런 토지 물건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그 토지 면적이 자그마치 이천 평이 넘는데 육백만 원 안 하는 그런 땅이 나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한 땅이 나와 있긴 한데요. 무작정 싸다라는 이유만으로 토지를 덜컥 투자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했던 내용들, 어, 경사도에 대한 내용이나 이 보전산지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땅 투자를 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해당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가서 조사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어, 그냥 삼척까지 내려가셨는데 땅만 보고 오시는 것보다는, 어, 근처에 바닷가도 한번 가서 바다 구경도 같이 한번 해보시고 온다라고 하면은 좋은 현장 조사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